이거 아니야? 네. 네. 들어오고 싶어? 못 들어와?
그렇지! Nice! Jesus! 삼 대 영. 오케이. 어, 한 번 더. 진짜 너무 세. 아, 육 대 영이야. 아, 육 대 영. Even number로 끝나. Come on!
십 대
야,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. 그렇지!
킹밖에 안 해.
이점냉이.
아! Nice.
아, 제대로 해야겠네.
그렇지!
Nice.
오케이, 내거 내거.
나가 이제. 칸칸.
갈게. Nice.
Nice.
아, 내가 가질 거야 그냥.
아니야 아니야.